아이고 더워. 슬슬 여름이 오는 건가? 이 선크림을 식물 잎에 바르면 광합성을 못할까?
식물의 광합성 원리부터 알아봅시다. 광합성은 식물이 햇빛을 이용해 이산화탄소와 물로부터 양분과 산소를 만드는 과정으로, 식물이 가진 엽록소가 빛을 흡수해 엽록소가 모인 엽록체로 전달하고, 엽록체에서는 물과 이산화탄소를 이용해 포도당 같은 탄수화물을 만듭니다. 엽록소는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가장 일반적인 엽록소 A는 주로 청색과 적색 빛을 흡수해 광합성에 사용하고, 약 오륙백 나노미터의 녹색 빛은 엽록소에 의해 잘 흡수되지 않아 흡광도가 낮습니다. 식물의 엽록소는 사백 나노미터 이상의 청색과 적색 빛을 흡수하기 때문에 일부 자외선 차단제가 사백 나노미터 근처의 청색을 차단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표로 비교해보면 거의 겹치지 않으므로 자외선 차단제를 식물의 잎에 발라도 광합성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